박미선이 십 개월 만에 밝힌 충격적인 진실, 여러분도 놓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활발하게 활동하던 개그우먼 박미선이 갑자기 모든 방송에서 사라졌습니다. 온갖 소문이 돌았죠. 그리고 십일월 그녀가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유방암이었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수술을 받았고 열어보니 림프절까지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박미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녹화 시간에 계속 졸고 대기실에서 잠만 잤다고. 다른 증상은 없었는데 그게 신호였는데 자신을 계속 밀어붙였다고요. 그런데 이 증상 정말 중요합니다. 항암치료 네 번째에 폐렴이 왔고 이 주간 입원했습니다. 목소리가 안 나오고 손발 끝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온몸에 두드러기가 오르고 헤르페스가 올라왔습니다. 방사선 치료 열여섯 번, 지금도 약물 치료 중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짧게 깎은 머리로 방송에 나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머리 깎을 때 퓨리오사 같지 않냐고, 웃어도 된다고. 박미선은 완쾌라는 단어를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항상 조심하고 검사하면서 살아야 하는 암이라고요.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몸이 보내는 신호를 듣고 계신가요? 박미선처럼 용기 있는 투병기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느끼셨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